지금은 이 Gen.G의 개인 화면을 좀 저희가 보면서 이 태민 선수의 컨디션 상태를 체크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선은 여기서 절벽 쪽 올라가는 데 있어서 뒤로 미끄러지거나 아니면 흔들리거나 하는 모습이 좀 없었고 잠깐 잠깐 걸리기는 하지만 그래도 무난하게 목적지를 향해서 뛰어가는 모습을 봤을 때 오늘 Gen.G의 컨디션이 굉장한 걸로 저희가 판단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죠. 여기서 짧게 보셔야 돼요. 지금 어디 있는지요. Gen.G 지금 강남 가 있고요. 오, 자기장 강남 쪽. 포친키 디토네이터가 지금 가 있습니다.
자, 산 쪽에 걸렸어요.
돌산 엔딩.
자, 이러면 이제 디토네이터의 그 선택이 너무나도
네.
네.
빛이 나게 되는 거죠.
이제부터는 진짜 땅 따먹기 싸움으로 이 돌산 외곽 쪽을 점령하는 플레이를 해야 돼요. 그거밖엔 답이 없습니다. 가로질러서 들어가기에는 너무 리스크가 커요.
네. 서로 하나씩.
데미지 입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 Gen.G가 그렇죠!
네.
시킹 교수 잡으면서 이제 자리 만들기 시작해야죠.
그렇죠.
본인들의 리듬 찾기가 이제 시작되었습니다. 이 정도에서 완벽하게 쳐내기만 하면 돼요. 그렇죠, 태민!
태민!
네. 지금 중요한 게 노바몬스터 실드 쪽에서 붙이는 플레이를 Gen.G가 좀 체크를 해서 좀 잡아내줘야 되고요.
태민! 네.
그렇습니다.
거기까지만 성공이 되면 서쪽의 능선 쪽 확실히 잡아낼 수 있는 플레이가 가능해요.
맞습니다.
그렇죠.
섣부르게 진입하지 않고 좋아요, 이거!
좋아요! 좋아요!
태민!
자, 아, 그래도 아, 요건 아픈데요.
아, 피오 놓았어. 피오, 피오. 자, 그래도.
로키도 누웠어요.
네.
네, 둘 놓았습니다. 살리면서 어떻게든
자, 이거 태민이 해줘야죠.
네, 태민이가
태민이 해줘, 태민.
태민이 수호신 돼줘야죠, 이거!
네.
에스더가 해줘야죠. 이럴 때 분명히 위기라고 보여지는데요.
아, 로키 피오 지금 확킬 났어요. 자, 둘이. 자, 어려운 상황에 들어오는 거 지금 막아내면 점수 확보해야죠.
자, 좋아요. 자, 노바몬스터 실드만 Gen.G가 좀 마무리를 해주면, 네, 그래도 마무리만 해주면 뒤가 좀 깨끗해지거든요.
네. 아니 미끄럽습니다. 아, 뺏겼어요. 아!
아, 태민이
자,
킬은 아, 에스더 정리했네요.
떡맨. 아,
2 Detonation นะครับ Gaming ไว้นะครับมีอยู่ 1 คะแนน แล้วก็นี่เป็นคะแนนรวมทั้งหมด
와!
자, 드디어 시험의 무대가 시작이 됐습니다.
지금 많은 팀들이 빠른 선택으로 밀리터리 베이스 내부 자기장으로 7팀 정도가 진입을 했습니다.
하나 좀 끌어냈고.
그리고 지금 남쪽으로 Gen.G.
그런데 <laughs> 자기장이
네, 자기장이 진짜 아니 DPG 다나와가 수영하고 있다가 지금 이거 뭐야?
예.
다시 올라갈까? 고민할 수 있는 자기장에 걸렸어요. 좀 들어오는 데는 성공했지만 또 아웃 서클이에요.
네. Gen.G는 이제 이동하다가 한 명씩 낙오되고 있고요.
네.
네.
소신 될 수 있을까요? 여기가 담벼락이 많은 지역이라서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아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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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아머리!
자, 제네럴!
제너럴. 자, 그리고 EVJ가 전력 잘 유지하고 있고 Gen.G가 에스더 태민 두 명이 살아있습니다.
네.
하나 남았습니다.
하나 하나 여기 러닝.
자, 러닝 잡아내면 돼요.
안 돼!
아, 자, 세 명만 살아남으면 괜찮아요.
예. 자, 바퀴까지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 인파이팅 하면서 압박해주고 있어요.
자, 시간.
다른 선수가 수류탄 던져주고 동선에서 압박.
네.
자, Gen.G는 위쪽에서 가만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17게이밍만 잡아내면 북쪽의 주도권을 잡을 수 있습니다.
네.
외곽 쪽에서 17게이밍만 잘 요리를 해주면 충분히 Gen.G도 치킨 가져갈 수 있는
네, 아우. 서로 좀 주고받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자, 2등까지도 갈 수 있겠는데요.
에스더! 네.
자, 태민 이동해야 돼요. 태민 합류해서 S 쪽에 힘 더해주면 충분히 이 어려운 상황에 치킨 가져올 수 있습니다.
하나 남았어요. 네. 아래쪽에서 서로 싸워요.
자, 이거 17게이밍은 빠르게 정리하고 날개를 좀 펼쳐줘야 되는데 시간이 없어요. 자, 침착하게 에스더.
자, 네.
에스더 들어가서 좀 확실하게 무너뜨립니까?
아, 여기서만 빠르게 잡아주면,
자, 실루엣 봤나요?
예, 쇼스.
실루엣 봤나요? 봤네요.
자, 아래
봤네요.
보였어요. 보였어요.
봤어요.
에스더 왔어요.
보였어요.
에스더 피스라!
자, 에스더 수류탄!
야!
좋아요!
자,
뿡!
자, 2등까지 왔습니다.
자, 네.
네, 좋아요.
자, 그런데 에스더 선수가 3렙, 예, 3렙 장비란 말이죠.
자, 아래 좀 살리네요. 네.
해볼만 합니다, 이거.
그렇죠. AHQ 이 난전에서 힘없이 쓰러진 장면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아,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Gen.G 이걸 또 이렇게까지 만드나요?
자,
이걸?
그렇습니다.
에스더 태민이 충분히 해볼 수 있어요.
밀배 엔딩을?
자, 수류탄만 조심하면 돼요.
네, 수류탄. 아! 야, 와, 이게 이렇게 이게
아, 이거를 아,
자, 태민 기계적으로 한번 해볼까요?
아니 이게 되나요? 이게 굉장히 어렵긴 해요.
맞습니다. 네.
이건 못해도 잘한 거예요.
자, 살짝 살짝.
아, 정교하게 정찰하네요.
와.
네, AHQ.
AHQ.
아, 잘했어요, 잘했어요,
아,
아, 네네네.
잘했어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네네네.
이거 충분히 Gen.G가 잘한 겁니다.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자기장 맞으면서 순위 방어에 성공했다는 거.
네,
이거 분명히 분위기에 영향을 미칠 것이고 EVGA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การแข่งขันทั้งหมด 8 รอบหรือเปล่าแล้วเดี๋ยวมันตุ๊กโอ้โหนี่อ่ะ
네, 자기장 오른쪽이에요.
아, 이게 고민이 좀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냥 Gen.G,
오토바이 타고 좀 빠르게 가면서 좀 파밍할 준비. 강남 쪽으로 갑니다, Gen.G.
가네요.
아, 이거 오토바이 4대 기용해서 그냥 overfarming도 감수하자는 그런 Gen.G의 날카로운 의도가 숨어 있는 것 같은데요.
네, 네,
Gen.G 입장에서 조금 불안한 게 있죠. 아무래도 필드전을 해야 된다는 그런 압박감이 있을 테니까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판잣집을 어떻게 공략하느냐가 Gen.G의 포인트가 될 것 같네요.
네. 자, 지금 자 이쪽 들어왔구나.
언더가 이쪽 봐주고 있습니다.
싸우구나. Gen.G도 지금 지켜보고 있습니다.
네.
자, 킬 로그 올렸어요. 자, 그럼 가야죠.
자.
Gen.G가 여기 판잣집을 요리할 수 있는 준비를 해야 돼요.
자, 이제 달리나요?
피오 선수가 그래서 한번 포지션을 이동했고요.
네, 날개 지금 펼치고 있는 상황이고 피오.
자, 요거, 자, 근데 여기서 천천히 멈춰야죠. 아머리 게이밍 있어요.
날개 부러지면 안 돼요.
아머리 게이밍인데요?
아머리는 뭘 할지 모르거든요.
아모리, 자, 아모리 쪽으로 가는 거 진짜 위험.
아머리.
어?
자.
아, 아당차.
자, 아모리 당했다, 차.
이거 자, 기회가 왔어요.
네.
네.
차로 쳤습니다.
네.
주춤하는 바람에 피오 쪽에서도 지금 한숨 돌릴 수 있는 이 기회가 좀 생겼고요.
그렇습니다.
네, 반대로 Gen.G가 아모리 게이밍 뒤를 한번 노리면서 잡아먹을 수 있는 쪽으로 생각해볼 수도
자,
네.
있어요.
필드 플레이.
네.
여기서!
자, 제너럴 게이밍 큰일 해줬는데.
피오 맞았어요.
자, 피오 무조건 생존해야 됩니다.
피오 사나요? 네, 제 아머리 쪽으로 지금 가는데요. 제 아머리.
자, 사실 아머리 게이밍이 실수했을 때를 잘 이용한 듯 싶지만 이제 Gen.G 입장에서는 조금 어려운 시나리오가 그려지는데요.
아머리가 이게 좀 미끼가 될 수도 있어요. 일부러 치고 난 이후에 살리고 <laughs> 잡아먹겠다는 큰 그림.
네, 네.
고도의 심리전.
워낙에 이 부비트랩 메타를 보여주고 있거든요.
맞아요. 지금 이쪽에서 또 한 번 Gen.G를 기다리고 있는데 피오도 알고는 있어서 자, 이쪽 Gen.G가 힘을 실었거든요.
아머리 게이밍. 네.
그렇습니다. 수류탄으로 먼저 기절시키고 천천히 요리가 필요한데 juwon이.
네. 로키.
로키 살아야 돼요.
자, Gen.G 정비가 필요합니다.
네.
로키까지 살리고 난 이후에 교전할 수 있으면 그게 베스트예요.
이게 누워있는 게 워낙에 능숙하다 보니까요.
아유, 풀인 줄 알겠어요.
네.
네.
자, 로키 살리면.
에란겔 그 자체예요, 지금.
자, Gen.G는 프리즌 안쪽으로 들어와서 잘 버티고 있고 동굴까지도 쓸 수 있는 위치까지
오. 네네.
네.
왔어요.
지금 아모르 <laughs> 게이밍은 진짜 지금부터 자기장 바뀔 때까지는 그냥 고통 그 자체예요.
대한민국 선수는 우승하겠는데요. 네. 네.
그렇습니다. 고생했어요. 굉장히 수고 많았습니다.
못 들어옵니다.
하지만 여기까지예요.
못 들어옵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네.
질렀습니다.
자,
자, 그냥 안쪽으로 들어갔고요.
좋아요. 판단 좋아요.
지금 막내.
그리고 아모르 게이밍이 무너질 때
자, 아머리 게이밍 집중 포화!
네, 제너럴 게임 피우기죠.
봐야죠. 네.
자, 그냥은 안 가요.
자, 이거 네, 공동의 먹잇감이에요. 아머리 게이밍은 못 들어옵니다, 이거.
그렇죠.
네.
그렇죠!
그리고 피오를 확정kill 내기도 지금 애매한 위치에 있어서 여기까지 살린다면
그렇죠.
네.
이제 VC 잡아먹으면서
VC 잡아내면 대한민국 네 팀 전부 생존.
네!
사면 초과라는 말이 딱 어울리는.
오.
그리고 연막탄이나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한데 지금 뿌리진 않고 있어요.
네.
진짜 이노닉스가 할 수 있는 건 Gen.G 쪽을 기절시키면서 이 활로를 만드는 거예요.
와,
아, 피오.
와, 진짜!
피오! 한 건 하네요.
야, 역시 킬 기계들.
네.
이 싸움이 나왔습니다.
그렇죠.
MET 아시아 시리즈에서.
오, 그런데 야차가.
오! 자, 야차.
바로 바꿔주죠.
아.
야차.
네.
자, 지금 피오 기절 중.
자, 그러면 DPC 다나, 네, DPC 다나와는 최선을 다했어요.
들어가 살릴 수 있는 시간. 에스더. 네, 피오 살리면 3명 유지가 됩니다. 자, 교전 준비하고 있어요. VC.
이러면.
자, 디토네이터는 이제 VC만 신경 써야 돼요.
네.
어차피 다른 팀들은 샷각이 지금은 안 나와요.
그렇죠.
그렇죠.
어!
와,
언더! 언더가 여기서!
바로 살려요.
와!
자, 활로를 뚫었다 생각하면 바로 들어와야죠. 자, 태민이 그걸 한번 막아주고.
그렇죠.
자, 수류탄.
백업해주고 던져줍니다. 술탄.
위치 좋은데요? 각도 좋은데요? 그런데 푸시를 안 해서 푸시했으면 두 명 기절이었어요.
네. 그렇죠. 한 명 좀 살립니다.
위험할 뻔했죠.
어려운
네.
네.
상황에서도 한 명 더 머리.
야, 진짜 여기서 Gen.G와의 교전?
VC 무너져요.
그럼 VC가
아! 썸머가!
주원이 잡혔네요.
그런데 뒤에서 디토네이터가 VC 무너뜨리면 더
네, VC는.
아!
내려올 수 있죠.
자, 이거 Gen.G와 디토네이터 싸움이죠?
Gen.G와 디톤. 네!
네, 지금 싸움이 지금 펼쳐지고 있고.
자, EVJ가 지금 사이에 껴서 당하는 입장이 됐는데,
네. 주원아키 태민 에스더
자,
자,
하나씩 추가 점수.
VC 지금 누우면서 오고 있는데
디토네이터 돌아옵니다. 옆구리 치려고.
잘 버티고 있지만은
디토네이터가 VC를 무너뜨리면, 그러면
VC 하나, VC 하나. 피오 또 들어와요.
디토네이터!
디토네이터가 와!
야!
디토네이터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이거 언더도 아직은 살아있습니다. 자, EJ 계속 노리고 있는 언더와 그리고 VC의 DJ 보인데요.
고. 네, 지금 아직 각이 지금 안 나오는 상황에서 아, 확정!
아, 언더!
언더가?
오! 쳐!
야, 이거 이제 막 정리됐습니다.
여기서 태민!
자, 셋이 남아있고.
자, 언더가 이거. 자, 언더가!
자, 잡아내. 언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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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더.
쳐!
EVJ 언더!
자, 설마 설마 언더.
아니!
1대1 1대1.
스페셜리스트 언더 36발.
언더.
한 번의 샷, 한 번의 샷, 한 번의 샷!
자, 35발. DPG EVJ!
DPG EVJ!
언더!
ตัวแทนทีมชาติไทยของเราครับ ยังทรงตัวอยู่นะ และนี่
<laughs>
Gen.G 지금 종합 1위 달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렇습니다. 굉장히 지금 2일차의 출발이 역시나 좋고요. 다음 다음 자리까지 만들어내는 과정이 지금 굉장히 순탄해요.
바로 기량을 되찾았어요.
네. 쇼크 선수까지.
아,
와! 따나와? 아, 저희가 지금 말씀드렸던 Gen.G가 아머리 게이밍 조심해야 된다고.
아, 정말.
새로 좀 해야 되는데.
오우, 피오?
자, 이
자, 이거
아, 피오?
플레이가 반복적으로 나오면서 좀 많이 위험해요.
위험한데요.
아, 피오.
네.
항상 아머리가 있는 길에 블랙 아나나스가 있어요.
네, 전담 마커가 있죠.
맞아요. 네.
네.
농구에도 전담 마크가 있는 것처럼.
그렇죠. 디토네이터.
아, 디토네이터 좀 더 빨리 힘을 합쳤어야 되는 게 아닌가.
브리.
예, 교전으로 회전하면서 지금 뚫어가고 있죠.
네. 가장 존경하는 팀 따나 선수가 가장 존경하는 팀이 아, 네, DPG 다나와거든요.
아. 네.
네.
คะแนนในรอบนี้ไปเลยนั่นเองครับ
ก็เรียกได้ว่าจากที่เห็นเนี่ยหัวตารางคะแนนเนี่ยค่อนข้าง
풀어내는 모습들을 한번 보고 싶기도 하고요.
네.
네.
그렇죠. 좌측에는 디토네이션이 있고요.
자, 일단 피오 샷! 네.
노바몬스터.
뒤에서 쏘기만 해라.
그렇죠!
포탑 봐줘. 쳐들면은 바꿔버리면 돼요. 자, 또 한 명 기절. 태민.
와, 좋습니다.
자, 여러 팀들이 크레이터 필즈 쪽에서 이제 들어가는 것이 좀 어렵다 보니까 외곽 전투 지금 노바몬스터 실드가 Gen.G 쪽에 붙어줬거든요.
예.
저쪽, 저쪽, 저쪽!
아, 네, 안 돼!
자!
안 돼, 피해야지. 아, 그렇죠.
자, 그렇죠.
아,
운전은 이렇게 하는 겁니다.
빛의 속도로.
이라도 최고의 속도였어요.
그럼요.
네.
비스더!
그렇죠. 아무리 멀어도 아, 이건 설마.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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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에이, 아이, 이거 잡으면 제 인간미가 떨어지잖아요.
예. 아, 에, 에, 어!
자,
좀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힘내요.
약간 위험해요. 위험해요.
조금만, 터졌어요.
안 돼, 안 돼, 안 돼.
달콤한 킬 점수예요.
자, 아래쪽에 블랙 아나나스 선수들이 있거든요. 아니 선수.
자, 아니, 자, 아쉽네요.
아, 로키 잡혔네요. 자, Gen.G는 여기까지입니다.
กลางตารางแหละ
ใช่ แทนที่ว่าคะแนนเนี่ยอันดับที่ 1 มันจะแซงฉีกขึ้นไป แต่ว่าพอมันไม่ได้ยิงเยอะอย่างที่บอกครับ พอมันแชมป์ไม่ซ้ำหน้าแบบนี้ คะแนนมันเลยไม่ทิ้ง
오늘 치킨이 없죠.
그렇죠.
EVGA가 한번.
네, EVJ
EVG 한번 치킨 외에는 언더 선수의
네네.
하나, 네,
치킨 외에는 그 지금 Gen.G나 지금 상위권에 있는 팀들이 지금 못 가져갔어요, 치킨을.
맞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도 뭐 일단 Gen.G가 <laughs> 종합 1위를 계속 달리고 있다는 게 중요할 것 같고.
1위를 달리고 있죠. 네. 아, 이제 중요한 매치가 기다리고 있네요.
네, 마지막 매치입니다.
네.
오늘 12번째 매치죠.